Hi guys! 안녕하세요. 티아쌤입니다. 시험 범위에 간접 의문문이 들어가는 친구들은 이번 영상을 좀 집중해서 봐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체크해야 될 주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 포인트를 잘 정리해놔야 시험 문제를 풀 때 문제에서 아, 이 포인트 가지고 문제를 냈구나 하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간접 의문문 정리할 건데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자, 일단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입니다. 우리 배우는 파트별로 품사가 어떤 건지 정리를 해놔야지 편하다고 그랬죠. 명사가 하는 역할을 잘 생각해 볼까요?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 역할을 하죠. 그 중에서도 간접 의문문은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명사절이에요. 자, 그러면 문장의 중간, 어디부터? 동사 뒤에 부분부터 간접 의문문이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제가 중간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요. 문장이 중간부터 주로 나올 거고요. 의문사를 제외하고, 의문사 뭔지 알고 있죠? 자, 의문사 같은 경우는 단어 중에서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단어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여기에 해당하는 who, when, where, what, why, 그 다음 어떻게에 해당하는 how까지 이 단어들을 의문사라고 부르거든요. 이 의문사를 제외하고 뒤에 나오는 문장이 평서문 어순으로 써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평서문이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평서문은 그냥 누가, 뭐 한다, 뭐뭐를 이렇게 문장의 기본 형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평서문 앞에 의문사가 붙어있는 형태가 되어 있는 것, 그리고 이 의문사부터 뒤에 연결되어 있는 내용까지가 하나의 명사절을 이루는 것, 이게 간접의문문이에요. 자, 그러면 얘가 간접의문문인지 아닌지부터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하거든요. 동사들 중에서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간접의문문 패턴이 맞아요. 첫 번째, I don't know, I want to know 이런 거 나와 있는 것들 전부 다 간접의문문이고요. 그 다음에 tell, could you tell me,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부분 간접의문문의 시작입니다. 그 다음 ask, 너 물어볼 수 있어? 아니면 너 물어봤어? 이런 내용. 그 다음 explain, 설명하다죠. 너 설명할 수 있어? 다음 wonder, 궁금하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want to know, 알고 싶어. 다음 I'm not sure, 나 확실하진 않아. 근데 I don't care, 아니면 나 신경 쓰지 않아. 이런 문장의 동사들이 앞부분에 나와 있으면 뒤에 간접 의문문이 붙어요. 그러면 여기 이 부분, 문장의 시작 부분에 이런 동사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 먼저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 간접 의문문은 세 가지의 체크 사항이 있습니다. 이거를 꼭 확인을 해줘야 하거든요. 첫 번째, 의문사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의문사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런 동사들이 나와 있을 때는 어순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나오면 아마 어법 문제에서는 종합 선물 세트처럼 이 일, 이, 삼 세 가지 포인트를 모두 체크할 수 있어야지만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먼저 쭈루룩 정리한 다음에 밑에 기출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의문사가 있는 간접의문문은요. 의주동 이렇게 외워놓고 시작할게요. 의문사가 있는 간접의문문, 의문사 자리에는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 요거 들어가겠죠? 그 다음 이 자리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의문사가 시작되면 여기 이만큼 한 덩어리로 연결되어 있는 명사절이라는 거 잊지 말고요. 의문사 다음 자리가 평서문 어순으로 나오는 것이 포인트예요. 밑에 예문을 살펴보면 Do you know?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간접의문문에 잘 나오는 동사죠. Who discovered the planet? 이렇게 생긴 문장은 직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얘는 그냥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Who, 누가, discovered, 발견했니? The planet, 그 행성을. Who 같은 경우가 의문사 역할도 하지만 지금 주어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의문사와 주어 역할을 같이 하는 경우예요. 자, 근데 이게 만약에 평서문이었으면 누가 발견했다 뭐뭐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겠죠? 그래서 이걸 두 문장을 합쳐서 간접의문문 형태로 바꾸면요. Do you know? 자, 그 다음 여기는 know의 목적어 자리인데 의주동을 넣어줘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의, 주. 자, 근데 어때요? 의문사면서도 주어가 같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who 이걸 넣으면 의문사와 주어 해결. 그 다음 동사가 누구예요? Discovered. 마지막 the planet. 이렇게 하면 의주동 어순의 간접의문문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경우 하나 해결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친구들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니까 볼게요. 의문사를 친구들이 가끔 너무 성급하게 결정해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잘라먹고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의문사 중에서 how long, 얼마나 오래, how old, 얼마나 나이가 많은, which color, 어느 색깔 이런 식으로 의문사와 뒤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가 있는 경우는 이걸 한꺼번에 의문사 덩어리로 취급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밑에 예문도 보면 Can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니? How often? 얼마나 자주? 자, 이게 how 혼자서 쓸 수 있는 뜻이 아니고 이 두 단어가 만나서 얼마나 자주라는 뜻을 만들어줬죠. 그러면 여기까지 의문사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 얼마나 자주. 그 다음 뒤에 문장 어순 볼게요. 자, 제가 잠깐 테이프로 가려보겠습니다. 자, 앞에를 가리면 어때요? Did he go swimming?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 구조죠. 그는 갔니? 수영하러? 자, 그래서 여기는 did는 조동사, he go 여기 자리가 동사 원형, 원래 이거 평서문으로 썼으면 he went swimming 이렇게 써야지 평서문이 되는 거예요. 그는 갔다 수영을. 자, 그런데 여기 위에서 이제 의문문으로 바뀌었으니까 did he go swimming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의문문과 평서문 이런 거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아까 했던 얘기대로 다시 자, how often 의문사까지 넣어가지고 의주동 순서로 바꿔볼게요. 의, 주, 동. 자, 그럼 의문사 어떻게 써주면 돼요? How often. 그 다음 주어는요? He. 동사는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동사 같은 경우가 조동사와 일반 동사 원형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거든요. 네, 시제 조심해야 해요. 얘를 평서문으로 고쳤을 때 제가 어떻게 바꿨죠? went로 썼죠? 네. did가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went로 써줘야지 평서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 뒤에 의문문이 되면 안 되고 평서문이어야 한다는 포인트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는 how often he went가 됩니다. 얼마나 자주 그는 갔니 수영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항상 일반 동사에 의문문이 나와 있으면 얘 시제가 어떻게 될 건지, 그 다음 혹시나 현재 시제가 나와 있으면 주어와 동사 수일치는 제대로 되고 있는지. 그래서 여기 이 자리 일반 동사의 경우에 수일치하고 시제일치를 꼭 체크해서 봐주세요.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의문사가 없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 위에는 주어진 조건에 전부 다 여기 who, how often 이런 식으로 의문사가 들어 있었는데요. 이제 밑에 있는 예문을 보니까 어, 뒤에 있는 간접 의문문을 넣어야 될 자리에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가 하나도 보이지 않죠? 자, 그런 경우는 여기에 보이는 대로 접속사 if나 whether 사용해서 써주면 됩니다. 명사절 접속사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가 있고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만 사용할 수 있어요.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란 뜻이 훨씬 더 익숙할 것 같은데요. 그런 뜻으로 쓰는 경우는 if가 부사절이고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명사절이거든요. 근데 명사면 사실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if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을 가진 명사절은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거 이번에 시험 포인트가 if 밑줄 쳐놓고 얘가 명사절 접속사인지 부사절 접속사인지 구분하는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밑에 기출문제에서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 명사절 접속사 whether 뜻은 동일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같은 경우도 명사절과 부사절 모두 있는데 이번에 부사절은 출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 이 whether 같은 경우는 이제 if보다는 조금 더 쓰임이 다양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모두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간접 의문문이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나올 거고요.
Whether A or B. 자, whether 다음에 여기 A하고 B 여기에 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나왔네요. Will he come to the party? 자, 이 문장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럼 문장을 쓸 때 I wonder 앞에 부분은 그대로 써주는 거고요. 그 다음 뜻이 어떻게 돼요? 의문사가 없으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자리에 접속사인 if 아니면 접속사인 whether 둘 다 사용 가능하고요. 자, 얘네들 접속사라고 했으니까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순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죠. 접속사 다음에는 문장이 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문장이 오는 자리이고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으로 올 거예요. 자, 그럼 여기 will he come to the party 여기에서 주어를 찾으면 되겠네요. 주어는 he. 그 다음 동사 수일치, 시제일치 조심하라고 그랬죠. 이 경우는 지금 조동사 will이 나와 있기 때문에 he will come, 항상 평서문 어순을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그는 올 것이다. To the party. 그 파티에. 자, 이 경우는 사실 come 자체가 자동사라서 여기 목적어라는 말이 어울리지는 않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누가 뭐 한다? 뭐뭐를 보통 이 어순으로 나오는 게 평서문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배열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나는 궁금해. 그가 그 파티에 올지 안 올지 이렇게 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문장 전체적인 구조로 보면요. 앞에 있는 I wonder가 주어 동사를 담당하고 있는 거고요. 문장에서 if부터 여기 뒤에 연결된 데까지를 문장의 목적어 자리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목적어 자리인데 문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목적어 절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간접의문문이 동사 이 네 가지 만나는 경우 보겠습니다. 꼭 암기하고 시험 볼 수 있게 준비해 주세요. 간접의문문이 문장의 동사 자리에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자, 이렇게 네 가지 종류처럼 생각하다, 믿다, 추측하다, 예상하다 이런 동사들이 나와 있으면요. 뒤에 있던 의주동 어순에서 Why did she lose the game? 자, 여기 보면 의문사고 여기 뒤에는 의문문이니까 did she lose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문장에서 우리 원래 뒤에 간접의문 어순이 의주동이 포인트였잖아요. 그렇지만 이 동사들이 보인다면 이 의문사를 문장의 맨 앞으로 꺼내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연습을 많이 해보고 좀 쉬운 방법을 찾으면 되는데요. Do you think? 다음 의, 주. 동사 조심해야죠. did하고 lose가 나와 있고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lose, lost, lost. 자, 과거 동사 써줬습니다.
이렇게 쓰면 여기가 의문사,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의 평서문이 되겠죠. 자, 그런데 동사 자리에 think, believe, suppose, guess가 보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네, 의문사를 앞으로 꺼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의 완성형은 사실 Why do you think? 여기 없애주고요. She lost the gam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이렇게 세 가지. 문제 풀기 전에 첫 번째, 의문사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의문사가 없는 경우 이 두 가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동사 자리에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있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의문사 문장 맨 앞으로 꺼내주기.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문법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간접 의문문은 이 위에 있는 세 가지 체크 포인트들을 모두 결합한 문제들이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법상 맞는 것, 어법상 틀린 것, 아니면 A, B, C, D 중에서 어법상 틀린 문장의 개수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경우를 모두 꼼꼼하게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의문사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그다음 동사에 여기 빈칸에 한번 친구들이 직접 써볼까요? Think, believe, suppose, guess. 자, 이렇게 있는 경우. 자, 그리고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같이 하는 경우는 의문사와 주어가 동일할 수 있다는 거. 그다음 의문사가 구인 경우 아까 위에서 했었죠. How long, how often, which color 이런 것들 두 개 붙여서 써야 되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조심하면 되고요. if나 whether절에서 조심할 거 뭐 있었어요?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대로 나와 있는지 보고 주어와 동사가 수일치가 제대로 되어 있는가, 시제는 제대로 되어 있는가 두 가지 모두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if가 명사절인지 부사절인지 구분하는 문제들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우리가 그동안 봤던 if 부사절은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란 뜻을 가진 문장이었어요. 그리고 얘가 부사이기 때문에 문장의 맨 앞에 나오는 경우들이 많았죠. 그래서 문장 맨 앞에 대문자로 if가 시작한다 그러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부사예요. 그 다음 부사절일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여기 if 접속사하고 붙어있는 동사 자리의 시제가 무조건 현재 시제여야 했거든요. 아, 뒤에 있는 주어 동사 목적어 컴마 다음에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자, 여기까지만 보면 됩니다. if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자리에서 동사 자리 뭐 써 있는지, 현재 시제 써 있는지. 자, 그렇다면 여기 동사 자리에 will이 써 있다는 얘기는요, 이번에는 아마 명사절 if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명사절 if 한번 볼게요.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접속사 역할이고 목적어 자리에 사용할 거고요. 간접 의문문이니까요. 그 다음 뒤에 예문을 보면 I asked, 내가 물어봤어요. her, 그녀에게. 자, 요 자리 if he came home early, 그가 집에 일찍 왔는지 아닌지. 자, ask가 지금 사형식 어순을 가지고 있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사람에게 사물을 이 어순으로 나오는 거라 을를이니까 목적어 자리 맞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동사 바로 뒤에 의주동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얘처럼 사형식인 경우에는 사람이 중간에 껴있고 그 다음 자리부터 명사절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잘 봐야 하고 동사 시제가 나는 물어봤습니다. 그가 왔는지 안 왔는지 시제도 일치하게 잘 썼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 수일치, 시제일치 체크하는 습관 가졌으면 좋겠고요. 밑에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will be in trouble if 이 자리예요. 자, 우리는 곤란해질 거야 라는 뜻이네요. 그 프로젝트가 완성되지 않는다면 내일까지. 자, 그럼 여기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의 부사절이 되겠죠. 아, 부사절의 특징은요. 문장에서 없어도 다른 문장에 지장이 없어야 해요. 여기 제가 지워볼게요. Will be in trouble 하고 마침표 찍어도 어때요? 문장 형식에 어긋나지 않고 괜찮은 문장이죠. 자, 이게 부사절의 특징입니다. 생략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밑에도 이 if가 부사절 역할을 해서 생략할 수 있는 문장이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겠네요. 첫 번째 거. I'm not sure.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위에서 간접의문문에 잘 나오는 패턴이라고 그랬죠. 어, do you know? 이것도 마찬가지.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이것도 마찬가지. The student asked. 물어봤다. 어때요? 동사들이 간접의문문이랑 같이 잘 쓰이는 동사 패턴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는 간접의문문일 수도 있겠는데 이 생각하고 보면 훨씬 더 빠르겠죠. I'm not sure. 나는 확실하지 않아. If this answer is right. 이 정답이 맞는지 아닌지 이렇게 되고요. 인지 아닌지란 뜻으로 쓰였으니까 이거는 간접의문문이에요. 옆에다가 간이라고 써놓을게요. 두 번째 문장 You will succeed. 너 성공할 거야. If you do your best. 네가 뭐 하면이죠. 조건이네요. 네가 최선을 다한다면 뭐뭐 한다면이고 자, 얘 생략되는지 한번 볼까요? You will succeed. 넌 성공할 거야. 괜찮죠? 부사절 접속사 if네요. 자, 세 번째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If 뭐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가지고 있어. 남자친구를. 문장에 너는 아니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뭐뭐를 알고 있니? 이거 전체로 쓰인 간접의문문 문장이죠. 이것도 옆에다가 간이라고 써놓겠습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해. 뭐인지 아닌지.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If가 아까 위에서 얘기할 때 부사절이라면 동사 자리에 항상 현재 시제만 써야 한다고 그랬어요. 이 자리에 will 쓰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는 어때요? She will come. 이 문장에 will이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얘가 부사절이 아니에요.
나는 궁금하다. 그녀가 올지 안 올지 이렇게 물어보는 문장이죠. 그래서 얘도 간접의문문입니다. 명사절이고요. The student asked. 학생들이 물어봤습니다. 누구에게? 자, ask 사형식이라고 그랬죠? 사람에게 사물을 순서대로 나옵니다. 선생님께 뭐를 물어봤어요? They could go home. 그들이 집에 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을레 자리에 나와 있고 명사절 역할을 하니까 이것도 간접의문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장에 있는 거 부사절. 만약 뭐뭐 한다면, 그래서 이 중에서 쓰임이 같은 것은 보기에 이 번 이렇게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이 번 볼까요? Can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니? Let me know. 알려줘. I need to know. 난 알아야겠어. I ask. 내가 물어봤어. Please tell me. 나에게 얘기해줘. 어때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은 전부 다 간접 의문문이고요. 그럼 그 다음에는 뭐 보면 될까요? 의문사가 있는 경우, 의문사가 없는 경우, 그 다음 동사 자리에 think, believe, suppose, guess가 나와 있진 않은지 이거 체크해 주면 되는데요. 이 문제는 보니까 전부 다 의문사가 있는 경우네요. 의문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Where is the bank? 다음 how long, 다음 what, 밑에는 how, 마지막은 what time까지 의문사 표시해놨습니다. 의문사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뭐 체크하는 게 포인트예요? 의주동이 체크 포인트예요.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 맞는가? 자, where 의문사 썼고요. 주어가 뭘까요? 어머, 주어가 바뀌었네요. 여러분, 이게 의주동이 헷갈린다면 평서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 은행은 있습니다. 어디에? 이게 주어 동사죠? 그러면 얘가 주어인 거예요. 지금 이 문장은 어때요? 주어와 동사가 어순이 바뀌었죠? 틀린 문장입니다. 다음 의문사, 주어, 동사, 조동사, 동사 원형 잘 썼네요. 다음 의문사. 어머, 이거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did로 시작한 거 보니까 얘는 의문문이 돼버렸네요. 자, 이 문장도 역시 평서문으로 썼다면 you, 너는 했다. 무엇을, 지금 무엇인지 몰라서 의문사 what으로 물어본 거죠. 어젯밤에. 자, 쓰고 보니까 어때요? 이게 평서문 어순이네요. 그러면 의, 주, 동사가 여기 있었어야겠죠? 어, 이것도 틀린 문장. 자, 그 다음 사 번 보면 나는 물어봤어요. 누구에게? 사람에게 사물을 순서죠. 의문사까지는 잘 썼는데 그 다음 주어 어디 갔어요? 주어가 여기 있고요. Does she get to the station? She 다음에 get을 쓴 거 보니까 이게 조동사 역할을 해서 의문문으로 바꾼 문장이네요. 이것도 역시 평서문으로 고쳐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She gets s가 붙어 있겠죠. To the station. 이거 안 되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 주, 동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맞는 문장이라서 얘도 틀린 문장.
마지막 what time, 몇 시에 의문사 the bank, 그 은행이. 이거 의문문이니까 역시 동사 자리에다가 수일치 시제일치 맞춰줘야 되겠죠? 여러분, 은행은 삼 인칭 단수죠. 삼 인칭 단수 주어 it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일 때는 동사에다가 뭐 붙여줘야 돼요? s 붙여줘야 해요. 그래서 what time the bank opens 이렇게 써야지 의, 주, 동 이렇게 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답 몇 번이에요? 이 번. 자, 이렇게 고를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문제 풀면서 이 세 가지 포인트 항상 염두에 두고요. 다음 부사절 if 구분하는 문제 나오면 아, 이 포인트를 가지고 찾으면 되겠구나 생각하고 문제 풀면 돼요. 알겠죠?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눈으로만 문제 풀지 말고 꼭 손으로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